반팔티, 바지, 셔츠, 옷을 입습니다. 향수도 칙칙 뿌려주고요. 면도도 양말도 신어줍니다. 연회하고 나서부터 좀 알록달록한 걸 신는 것 같아요. 워치도 차 차주고 충전기, 거치대, 가방. 머리도 만져야겠죠? 스프레이 칙칙 뿌리고 쓱 빗은 다음에 고정, 이쪽도 고정. 자, 머리 세팅이 끝났습니다. 신발 신어주고요. 으차. 자, 출발. 현재 시간 10시 7분, 10시 10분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3분 남았네요. 빨리 가야겠다. 아, 날씨 좋다.
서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우, 지금 열차를 탔다고 하네요.
조금 더 서둘러야겠네요.
빨리 한번 가보죠. 초록불로. 지하철 역사 도착을 했습니다. 12분, 5분 걸렸네요. 자연스럽게 도착한 척 카톡을 보냅니다. 1-4번.
1-4로 갑니다.
지금 들어오고 있는 열차에 여자친구가 타고 있는 것 같아요. 1-4번. 그치? 어? 여기 어디지? 저기 있다. 뭐야? 왜 여기 앉아있는 거죠? 델리만주 냄새에 이끌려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하철 델리만주는 마약이죠.
내릴 뻔했지.
잠실에서 바로 교복 빌리러 갑니다.
여기 일로 가보자. 여기 되게 예쁘게 돼 있어.
여기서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면 이화 교복 매장이 예쁘네요.
오. 안녕하세요. 예, 12시 예약했습니다.
인생 네컷 찍고 싶다며.
뭐야? 인생 내 거?
난 4,000원 가져왔어.
아, 진짜? 아, 나 현금 없었는데.
현금. 내장 뭐 고르지?
아,
고추장도 나온다.
여기 우리 도시락 먹을래?
아니?
그럼 잠깐.
야, 이런 거는 아저씨들이나 먹는 거지.
아, 여고생은
까르보?
못 먹으면서 먹는 척을 한다.
불닭볶음면이군요.